본인을 찾는 의뢰인이 없어서 소속된 곳을 통해서만 수임을 받는 것은 경영자도 장인도 못 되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나를 찾아온 내 의뢰인의 사건을 내가 끝까지 처리할 수 있는 장인이 될 수 있는 마케팅을 구축하려면 간단합니다. 본인을 알려야겠죠. 근데 브랜딩이라는 게 100이면 100 일반적으로 다 쓰는 블로그로 각인이 될까요? 또는 모든 분야를 다 어우르면서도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변변한마케팅 오팀장입니다. 변호사님들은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경영자가 될 것인가, 장인이 될 것인가. 사실 개업으로 개인 법률사무소를 열기 전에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로펌에서 파트너 변호사나 어쏘로 있는 변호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마케팅을 해보려고 해도 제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소속되어 있는 상태라서 홈페이지에 본인을 드러낼 수도 없고 개인 블로그 외에는 따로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개인 마케팅으로는 블로그 그리고 블로그 파워 컨텐츠, 키워드 광고 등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렇게 해오던 것도 그 효과가 불과 1, 2년 전과는 또 사뭇 다르다고 하니까요. 앞으로 마케팅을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줄 압니다. 이미 블로그나 파워링크, 파워 콘텐츠는 대형 로펌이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곳에서 돈을 쏟아부어 여기에 합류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실정이고요. 정성스럽게 적은 내 글이 어쩌다 한번 상위 노출이 되더라도 3일에서 길게는 7일 정도 머무르다가 다시 내려가서 조회수가 금세 뚝 끊기고 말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자본력이 없는 모든 변호사님들은 이런 구조에 소속돼서 수임을 분배받아야만 하는 걸까요? 사실 의뢰인은 간판을 보죠. 어떤 유명 변호사가 있는 사무실에 찾아가면 대표 변호사와 첫 상담을 하더라도 어쏘 변호사가 그 사건을 담당해서 일을 처리하게 되는데요. 사실 송사에 휘말린 의뢰인은 이러한 구조를 파악할 겨를이 없습니다. 이런 구조를 잘 모르고 수임을 맡기는 거죠. 사건 초기에는 말이에요. 점점 이제 사건 중반기로 가면서 내가 원해서 찾아간 변호사는 내 사건을 처리하는데 관심이 없고 다른 어쏘 변호사가 자기 사건을 맡아 처리하는 과정에 신뢰를 잃는 경우도 부지기수고요. 그래서 여기서 변호사는 경영자가 될 것인가 장인이 될 것인가 하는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구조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오너 변호사와 어쏘 변호사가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구조라면 괜찮겠지만 변호사 시장에서 소속 변호사 개인이 자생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서로 뭐 밀고 당기는 힘이 생기는 거겠죠. 날 보고 온 의뢰인의 사건을 내가 끝까지 맡아 처리하는 변호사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끝까지 맡아 처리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어쏘 변호사를 두고 일을 분배하는 것과 본인을 찾는 의뢰인이 없어서 소속된 곳을 통해서만 수임을 받는 것은 큰 차이가 있겠죠. 전자는 잘된 경영자의 케이스고요.
후자는 경영자도 장인도 못 되는 상황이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나를 찾아온 내 의뢰인의 사건을 내가 끝까지 처리할 수 있는 장인이 될 수 있는 마케팅을 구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본인을 알려야겠죠. 어느 위치에 어느 소속으로 있던지 간에 본인 브랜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잘된 경영자든 잘된 장인이든 궁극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겠죠. 근데 브랜딩이라는 게 100이면 100 일반적으로 다 쓰는 블로그로 각인이 될까요? 또는 모든 분야를 다 어우르면서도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명확한 기획이 없다면 어려운 일이라는 건데요. 변호사도 앞으로는 한 분야에 전문된 부티크가 필수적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걸 어떻게 본인만의 강점을 살려 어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이거나 전관 출신이었다면 그 점을 글이 아닌 더욱 강렬한 콘텐츠로 녹여야겠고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 사건을 처리한다는 게 본인의 셀링 포인트라면 이 점을 또 강력하게 어필을 해야 합니다. 장인이든 경영자든 변호사님이 궁극적으로 해야 하는 마케팅은 이런 거란 거죠. 해외 이혼 사건 분야에서는 제가 최고입니다. 회생 사건은 저한테 맡기셔야 확실합니다. 변호사 마케팅은 역시 변변한입니다. 이런 것처럼요. 명확한 타겟이 설정이 되면 기획이 보다 명확하게 나오고 그 콘텐츠는 더욱 힘이 생긴다는 거죠. 좀 더 강한 훅 포인트, 즉 경쟁력이 여기서 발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 점은 영상 콘텐츠로 더욱 파급력 있게 작용할 겁니다. 오늘은 최근 미팅 후에 저희와 진행하기로 하신 변호사님과의 미팅 때 나온 인사이트로 아웃풋이 떠올라서 영상을 급하게 만들었는데요. 오늘 내용도 공감이 되신다면 편하게 문의하시고 앞으로 마케팅 방향을 잘 잡아나가시길 바랍니다.